어? 안녕하세요.
뭐예요?
자, 오늘 어떤 차 보러 오셨습니까?
봉고쓰리 제이쓰리 엔진 올라간 그 옛날 차요.
옛날 차 얼마짜리죠?
어, 그거 사백구십구만 원인가?
지금 고객님이 갑작스럽게 연락을 줬죠.
예.
갑작스럽게 지금 뭐 일을 해야 되는데 시골에서 차가 퍼져버렸어. 그래가지고 지금 급하게 오토, 오토차죠 이거 지금?
오? 오토인가? 오토로 봐달라 하셨는데, 어, 오토네요.
예, 네, 오토. 예. 차 좋아 보이는데?
그놈의 엑스엠쓰리 전화 무지하게 오네요. 진짜 차는 안 팔린디.
간제, 지금 여기서 한번 광고 한번 하시죠. 엑스엠쓰리 잘 좀 팔아달라고.
아니, 전화 많이 받고 광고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오케이.
팔리지가 않아요.
어, 어떻습니까? 지금 뭘 좀 중점적으로 볼 겁니까? 좀 저렴한 차량인데, 저렴한 트럭,
이 차는, 이 차는 엔진 중점으로 봐야 합니다.
엔진 중점으로. 그럼 외관이나 뭐 그런 부분은 큰 의미가 없나요?
예. 그거는 부점으로.
부점, 뭔 말인가 했네.
그냥 중, 중점, 부, 정부.
부점으로. 중점은 엔진, 주-, 부점은 이제 외관.
예. 이제, 이제 부식 상태나 뭐 그런 거.
이런 지금 타이어골이나 이런 데는 뭐 작업을 한번 한 건가요? 아니면 원래 상태 그대로인가요?
지금 잠깐만요. 방금 봐갖고 어, 쓸만하겠다 싶었는데 작업을 안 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원, 원판 그대로네.
예.
여기 지금 다 고질병이죠. 이런데 지금 부식 올라오는 거.
예. 이 정도면 지금 이 연식에서는 양호한 거죠.
음. 근데 뭐 시골에서, 그러니까 나는 궁금한 게 지금 이 연식대면은 조기 폐차 대상이잖아요.
예. 그렇죠.
그러면 이거를 어떤 기준으로 봐야 돼요? 어, 어떻게 보면은 이게 살릴 수 없는 차 아니에요?
아, 이거는 근데 그걸 달았어요.
디피에프를?
네, 조기 폐차 할까 아니면은 저감장치를 장착을 할까 이제 거기서 고르는 건데, 차가 아직 더 사용하실 계획으로 그 디피에프를 장착을 해놓은 차죠.
네.
저기 보면은 예, 예.
디피에프를 달아놨네요. 그러면은 오래된 노후차들은 조기 폐차라는 게 좋습니까? 이 디피에프를 달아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까?
좀 비용 여유가 되시면 조기 폐차하시고 더 좋은 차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. 또는 그 차가 상태가 뭐 매우 좋다 그러면은 그게 맞고, 그렇지 않으면 예를 들면 뭐 이 차 같은 경우에 이 프레임 보시면은 녹나서 그런 거, 이거 지금 철판으로 보강돼 있잖아요, 프레임도.
네, 그러네요.
그래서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리를 해 놨으니까 뭐 크게 상관없겠지만은 그 전에 수리 전 상태에 막 차가 부식이 심하고 프레임이 약하다 그럴 때는 조기 폐차를 보냈던 게 맞고요.
이게 지금 프레임 쪽에 이렇게 보강을 해놓는다고 하면은 나중에 문제 안 생길까?
이제 시간이 지나면 문제는 생기지만은 어차피 지금 현재 문제가 없는 차도 시간이 지나면 부식이 나고 하듯이 얘도 시간이 지나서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걸 수리를 해놓듯이 그 시간이 언제가 된다고 장난 못하지만은.
지금 뭐 차바닥이랑 많이 뭘 손을 대놓긴 했네요.
네.
지금 오토 기준에 이 정도 외관, 이 정도면은 이 가격이 싸다.
이게, 이게 가격이, 가격 때문에 지금 이 차를 이제 확인하고 있는 거죠.
그렇죠. 갑자기 차가 퍼져가지고 급하게 차를 찾다 보니까.
예, 이제 비용적 여유는 지금 좀 없는 상태에서.
그러면 일단은 뭐 외관이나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엔진이다.
예, 이게 카센터 그 돈 벌어주는 엔진이어가지고 고장이 그만큼 많고 막 그래가지고 요 엔진이, 예,
아, 왜요? 봉고 쓰리가? 봉고 쓰리 엔진이요? 그럼 포토랑 비교했을 때 이 엔진이 더 안 좋나요?
예, 훨씬 안 좋죠. 봉고쓰리는 이천십이 년식부터 이제 그 포토 엔진 올라가는데
네.
쓸 때는 뭐 부드럽고 힘있고 좋은데 유지 관리가 좀 많이, 예, 좀 불편한 엔진이죠.
어, 어떤 부분에서요?
뭐 아싸, 잠깐만요. 아싸, 아싸, 아씨, 백 원 주웠다 형님.
왜, 왜, 왜?
백 원 주웠다. 아싸, 내 거다.
어디서?
백 원, 백 원, 백 원, 여기 백 원.
오씨, 여기에 돈이 들어가 있을.
잠깐만요.
깨끗한데?
아니요, 이제 이 밸브 커버 보면은 누유가 좀 있잖아요. 근데, 근데 이제 이 엔진은 저게 문제가 돼요.
이 정도는 뭐 연-, 연식이 있는데. 예. 아, 포터면은 이 정도면 문제가 안 되는데 봉고쓰리면 이 정도면 문제가 된다.
왜, 왜냐면은
예.
이게 이제 요 속에 타이밍 벨트가 들어있는데 오일이 이쪽에서 좀 새는 건 상관이 없는데 앞쪽으로 새 나올 때 그게 타이밍 벨트에 젖어버리면은 그 윤활유가 고무를 이제 녹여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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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고무가 점점 약해지고 그게 이제 끊어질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은 엔진이에요.
음. 아, 그러면 봉고쓰리 봤을 때 이 커버 쪽에서 누유가 발생된다. 근데 그게 앞쪽으로 발생됐다.
그러면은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죠. 근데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 딱 요 정도 갖고는 지금 당장 괜찮은데 이거는 관리 감독을 해가면서 써야 되죠.
음.
오일 바꿀 때 한 번씩 타이밍 커버 열어갖고 테스트 한번 한 번씩 봐줘야 되고. 근데 현재 타이밍 벨트가 최근에 언제 작업이 됐나 안 됐나 그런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 볼트를 분해해가지고 열어서 확인해야 되는데 현장에서 이거 차 이렇게 점검해갖고는 알 수가 없어요.
음. 네.
그러니까는 어지간해서는 수리 안 돼 있고 갖고 가면 한번 해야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봐야죠.
오케이. 일단 그런 부분은 고려하고 타는 게 좋다.
예. 근데 선택 권한이 없어요. 지금 이 금액에 뭐가 이 선택 권한이 없어서 엔간하면 확인해야 되는데 조심할 부분들, 그 다음에 진짜 하면 안 되는 큰 그거 있는가 그 정도만 지금 이제 확인을.
그렇죠. 냉각수 있나요?
요거는 헤드가 나가 있을 확률이 높아요.
네. 어...
나가면 안 돼요. 심하게.
저렴한 차인데 지금 안 하게 된 이유 중에 여기는 약간 의심성이었고 밸브 커버 쪽은 지금 냉각수는
냉각수가 이 엔진에서 없으면 엔간하고 다 헤드 나가 있는 상태.
봉고스의 헤드가 잘 나가잖아요.
예. 봉고쓰리가 잘 나간 게 아니고 요 엔진이 제이, 제이 엔진.
이 엔진이 어, 이 엔진 쓰는 차가 뭐죠?
근데 카니발 옛날 거, 그랜 카니발 R 전에 카니발들, 네, 봉고쓰리,
네. 네. 네.
프레 프레지오도 뭐 들어갔었나? 모르겠네. 기억이 안 나네요.
아무튼 이 차는
이거, 이거 만약에 성능 보증이 몇 년까지 되죠?
지금 얘는
이십만 안 넘었어요.
이십만 원 안 넘었고 연식, 연식에 따라
십오, 십, 십 년 이내만 된가?
아니지. 근데 헤드가 문제면은 또 그 사람들 급하게 찾잖아 차를.
하기에는 지금 좋, 양호하진 않아요. 지금 엔진 상태. 아, 그 이상이 있을 확률이 높아요. 근데 이제 금액적으로 요만한 게 없다 보니까는 뭐 아쉬운 대로 뭐 좀 귀찮아도 시간만 그렇게 수리하러 다니실 시간만 되시면은 요걸 하십시오라고 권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태고요. 다른 부분, 다른 부분 제가 볼 때는 괜찮아요. 그 다음에 뒤쪽 프레임 쪽에 프레임 전체적으로 이제 조금씩 부, 부식은 있는데 막 타는데 지장이 있을 수준은 아닌데 뒤쪽 바퀴 쪽 프레임 쪽에 좀 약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철판을 덧대가지고 보강을 해놨어요. 차 짐 더 많이 실으려고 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그 차 뭐 부식으로 차 주저앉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요.
어떠셨습니까?
엔진 쪽, 엔진, 엔진 쪽 성능 보증 받으면 되니까 구매하고 뭐 그 성능 보증 하면서 부품값만 좀 추가해가지고 타이밍 벨트 같은 거 안 좋으면은 같이 추가해서 작업해주고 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최종 평가.
그리고
일단 뭐 전반적으로 이 금액대 내용에서는 괜찮다.
네, 좋아요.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에 풍기 때문에 이거를 보강을 해놓았다고 처음에 생각했는데 다른 쪽 프레임들 보면은 다른 쪽 봤을 때 여기가 뭐 녹나서 주저앉을라 해갖고 해놓은 게 아니고
음.
뭔가 좀 짐을 많이 싣고 해가지고 그러지 않았을까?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, 알 수는 없지만 응.
아 근데 전반적으로 다 관리 상태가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아.
이 정도 부식이면 지금 양호한 거니까
어, 그니까.
본인께서 찾으시는 금액대에서는 뭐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키로수도 이십만 안 넘어가지고 무상수리 대상에 포함이 되고 하니까. 근데 저쪽 부분이 물 넣어놔 버리면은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동안 문제없이 타다가 한 두 달 있다가 갑자기 문제 생기고 막 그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조기에 발견해가지고 그 보험 혜택을 또 받아버리면은 그럼 나쁘지 않죠.
일단은 결론은 내용은 좋다.
예.
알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뭐요? 끝나버렸어?